안녕하세요. 수학대왕 대표 강사 최민규입니다. 국내 1위 수학 전문 수학교육 서비스 수학대왕, 어떤 서비스인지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생 과외 선생님들 얼마나 믿으시나요? 비싼 돈 냈는데 돈 낸 만큼 효과를 보려면 진짜 전문가한테 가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진짜 수학 전문가들이 만든 24시간 맞춤형 학습 서비스 수학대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학대왕은 특허받은 맞춤형 문제 추천 기술, 그리고 압도적인 풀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생들의 성적을 가장 빠르게 올릴 수 있는 문제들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유명한 학원, 아무리 유명한 과외 선생님들도 학생들이 공부하는 매 순간을 함께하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수학대왕의 인공지능은 학생들의 매 순간을 함께하고 정말 그 학생들의 실력을 제대로 파악한 다음에 학생들이 압도적인 실력 향상이 가능하도록 쪽집게처럼 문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수학대왕은 국내 최대 규모의 풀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97%의 정확도를 자랑하는 분석 리포트를 제공합니다. 나의 현재 위치부터 단원별 실력, 필수 보강 단원까지 공부를 한 번도 해보지 않은 학생들도 손쉽게 참고 가능하도록 구성했습니다. 수학대왕은 수준 높은 강사진들이 만든 고퀄리티의 문제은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023년 수능 적중률 70%, 32,500문항 이상의 오리지널 문제 컨텐츠, 이런 압도적인 수는 그 어떠한 문제집, 그 어떤 학원에서도 보신 적이 없으실 겁니다. 수학대왕의 문제 콘텐츠들은 스카이, 과학고 출신으로 구성된 전문 출제단이 유수의 출제기관에서 출제 경험을 바탕으로 직접 출제합니다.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대한민국 최고 퀄리티의 문제를 우리 학생들에게 선사해주세요. 수학대왕은 학생들이 공부할 수밖에 없게 합니다. 수학대왕을 사용하는 학생들의 약 90%가 이탈 없이 꾸준히 수학대왕을 이용합니다. 더불어 이 학생들은 다른 학생들보다 약 4배 이상 더 공부하고 있습니다. 수학대왕은 학원, 인강, 과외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 방해 요소들을 완벽하게 제거했습니다. 학생에게 완벽 맞춤인 문제들을 몇 번의 클릭만으로 풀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필요한 과목, 난이도의 문제들을 쉽고 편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공간의 제약을 없앤 OX 문제, 그리고 터치형 개념집 등으로 언제 어디서든 공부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수학대왕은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되고 있습니다. 수학대왕은 월 2만 원의 가격으로 학원 및 과외 대비 압도적인 가격으로 서비스 중입니다. 게다가 월 최대 45,000원의 장학금으로 패키지 금액의 최대 200% 환급이 가능하죠. 부담 없는 가격으로 우리 자녀에게 공부 신세계를 선사해 주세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대학생 선생님이 과연 그 비싼 과외비의 가치를 제공할 수 있을까요? 공부하는 매 순간을 함께하는 수학대왕으로 과외 그 이상의 가치를 자녀에게 선물해주세요. 자녀분들이 더 앞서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